이 차 부등식 해가 이렇게 나왔을 때 얘 값을 구하세요. 자, 봐. 자, 오랜만에 다시 합니다. 자, 너네가 이 차 부등식 풀 때 첫 번째, 인수분해가 되는지 꼭 확인하세요. 인수분해. 자, 인수분해 되지? 맞아? x 플러스 오, x 마이너스 삼. 됐니? 자, 지금 오랜만에 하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하는데 나중에는 이렇게 설명 안 해. 쌤이 항상 말하지만 이 차식이 나오잖아요. 어? 이 차 방정식이다. 항상 함수 관점으로도 볼 줄 아셔야 돼. 오케이? 잘 봐. 이렇게 붙이면 이 차 부등식, 이렇게 붙이면 이 차 함수. 자, 이렇게 붙이면 이 차 방정식인가? 오케이? 다 같은 관점이야. 오케이? 내가 보기 나름이야. 내가 이 차 함수로 보면, 지우야, 너 이 차 함수 다시 해야 되지. 맞지? 많이 까먹어서. 얘가 그래프가 최고차에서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다. 알겠니? 이렇게 그려져. 자, 근데 봐봐. 얘가 지금 이렇게 써져 있잖아. 함수로 봤을 때, 얘 함수로 봤을 때 이제 이렇게 되는데, 이거 그래프 그릴 때 어떻게 그리냐면, 얘들아, x축과의 교점은 어떻게 구하지? 뭐에다 뭐 넣어요?
Y는 Y
그래, 그래. x절편이 뭐냐면, x절편이 x축과의 교점이야. x축과의 교점이라는 말은 뭐냐면, 자, x축 위의 점들은 다 y값이 몇이야? 영이야. 그래서 여기다 영 넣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니? 그래서 얘가 영 되려면 x 몇 돼야 돼? 마이너스 오가 되거나 삼이 돼야 되지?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. 이렇게. 마이너스 오, 삼, 여기. x축과의 교점의 좌표. 뭔 말인지 알겠니? 음, 음. 근데 봐. 근데 여기서 얘들아, 이 값은 내가 y라고 봤잖아. 맞지? 근데 이 y가 영보다 커야 된대. 그러면 여기 영보다 큰 부분은 위야, 아래야? 위지, 위. 오케이? 그래서 여기라고, 여기. 여기, 여기. 알겠습니까? 음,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부분에 대한 해는, 해라는 건 항상 x값이야. 맞지? 그래서 여기. 여기에 해당하는 x값들은 다 여기지, 여기. 그러니까 여기라고, x값들은. 그래서 해를 이렇게 쓰는 거야. x는 마이너스 오보다 어느 쪽? 왼쪽 또는 삼보다는 오른쪽, 이렇게. 알겠니? 음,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오고 삼인데, 잘 봐. 그럼 매번 이거 이 차 분식 풀 때 이렇게 풀어야 되냐? 그건 아니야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, 자, 선생님 팁을 줄게. 잘 봐. 자, 첫 번째, 인수분해 한다. 자, 두 번째, 자, 최고차항의 계수. 자, 최고차항의 계수. 얘 있죠, 얘. 얘는 항상 부호를 양수로 만든다. 알겠니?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, 자, 세 번째. 자, 식이, 이제 봐봐. 이제 막 이렇게 나올 거야. 인수분해 했을 때 이렇게 나와. 응? 영보다 크잖아? 잘 봐. 영보다 크면은 이쪽 부분이야. 근데 범위를 봐봐. 멀어지지? 오케이? 멀어지는 값 범위 이렇게 나오고요. 이거 적어.
근데 만약에 영보다 작잖아, 얘가? 색깔 다르게 할게. 얘가 만약 이렇게 나오잖아? x 빼기 알파, x 빼기 베타. 그럼 잘 봐. 얘들아, 영보다 작으면 아래잖아. 맞지? 여기 아래, 아래. 여기 아래지? 여기 아래는 사이값이라 그래서 이렇게 나와야 돼, 이렇게. x가 알파와 베타 사이. 뭔 말인지 알겠니? 음, 이렇게 들어가야 돼. 오케이? 음.